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full size SUV 차량이지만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라고 불려도 될 만한 엄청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안락함, 여유, 왕의 에스유브이라는 별명을 가진 차량인데요. 출고 당시 금액만 일억 오천만 원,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금액에 출고가 되었던 플래그십 SUV 차량. 외관 디자인은요, 웅장한 크기의 long body 모델로 블랙 라벨이라는 최고 등급에 걸맞는 럭셔리한 디자인 요소가 들어가 있는데요. 거기에 최고급 차량에만 입힌다는 투톤의 루프 스킨, 정말 이 차량만의 압도적인 존재감은 다른 그 어떤 차량과 비교를 거부하는 아우라까지 풍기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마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핸들부터 대쉬, 도어, 시트와 알칸타라 재질의 천장까지 모든 것이 와인 컬러의 고급스러운 색상이 들어가 있는데요. 앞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full size SUV 차량이지만 럭셔리한 실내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라고 불려도 될 만한 차량입니다. 어떤 차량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차량부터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십만 원씩 공짜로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중고차 사구팔구 유튜브 채널 드디어 사이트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댓글 하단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오늘 차량이 아닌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들어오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전국에 딱 한 대 독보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링컨사의 내비게이터 삼 점 오 long body 사륜구동의 블랙라벨 모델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엄청난 아우라, 독보적인 존재감을 가진 차량인데요. 이 차량 이 겉모습만 특별할까요? 아닙니다. 해당 모델 엄청난 관리 이력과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저와 함께 이 차량의 장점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장점, 전 차주분의 관리와 사랑을 듬뿍 받은 차량이라는 겁니다. 중고차를 살 때 가격만 중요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같은 가격이라도 전 차주분이 어떻게 관리를 했냐, 막 탔냐, 관리를 열심히 했냐에 따라서도 이 차량의 자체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 오늘 이 차량은요, 이미 이 주일 전에 엔진 대우 오일과 가스켓까지 누유가 발생될 수 있는 부분을 예방차 미리 수리를 해놓은 차량이고요. 전 차주분께서 실내 ambient light도 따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오디오까지 한글로 코딩 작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거기에 타이어 또한 고가의 탕 타이어로 네 짝을 전부 다 교환을 하셨고요. 백 킬로미터도 안 타셨다고 합니다. 이렇듯 전 차주분의 사랑과 관심, 관리를 듬뿍듬뿍 받은 컨디션 좋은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이어지는 두 번째 장점, 바로 파워풀한 성능입니다. full size SUV 차량이지만 성능 하나만큼은 스포츠카 안 부럽다고 하는데요. 삼 점 오 twin turbo 브이식스의 가솔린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백오십 마력의 칠십 점 오 토크의 괴물 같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우리 가족의 안전을 위한 풀타임 사륜구동, 거기에 말도 안 되는 승차감을 제공하는 자동 십 단 미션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세 번째 장점, 바로 웅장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는 건데요. 이 블랙라벨 차량은 이 루프 스킨을 벗겨도 굉장히 럭셔리하지만 이 루프 스킨 하나만으로 좀 더 럭셔리해진 차량입니다. 거기다 오 미터 육십이라는 큰 차체에 루프 스킨이 들어가다 보니 좀 더 웅장한 럭셔리를 느낄 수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이 차량 저와 함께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이어지는 세 번째 장점, 바로 안락한 공간성인데요. 삼 열 좌석이 있는 차량을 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삼 열 좌석이 있다고 한들 실제로 타보시면은 장거리 운행을 하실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불편하게 만들어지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내비게이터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가족 안락함을 중점을 두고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삼 열 좌석이 굉장히 넓은데요. 얼마나 신경을 썼냐면 이 삼 열 좌석마저도 보고 계신 것처럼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삼 열 좌석에 앉아서 장거리 운행을 하셔도 충분히 편안함을 느끼실 만한 공간성을 가진 차량이죠. 이어지는 다섯 번째 장점, 실내 인테리어와 옵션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오늘 이 차량 출고 당시 금액 일억 오천만 원, 거기다가 블랙레이블 최고 등급 사양의 차량이기 때문에 디자인, 인테리어, 옵션 모든 게 완벽한 차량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고 계신 것처럼 짙은 와인 컬러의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가죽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이 천장도 보시면요, 알칸타라 재질의 소재로 들어가 있는 천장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검정색, 회색깔 아닙니다. 이 천장마저도 와인 컬러, 핸들 와인 컬러, 대시보드 모든 것들이 와인 컬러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 인테리어 정말 신경을 많이 쓴 차량인 것 같고요. 해당 모델 옵션도 한번 살펴보시면 넓은 인치수를 자랑하는 메인 디스플레이는 보고 계신 것처럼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하실 수 있고요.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는 기본, 견인 고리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즐 또한 보시는 것처럼 버튼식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풀옵션 모델이기 때문에 전좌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센터 fascia 쪽 우드가 굉장히 럭셔리하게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ambient light까지 따로 시공을 해주셨기 때문에 실내 분위기가 한층 더 사는 것 같네요. 가운데로 보고 계신 것처럼 주행 모드도 변경이 가능하고요. 그 메인 디스플레이를 보시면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보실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시트를 들어가 보시면요, 다양한 각도, 거진 칠십 가지의 각도로 내 몸에 딱 맞는 시트 각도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핸들 디자인 또한 정말 클래식하면서 고급스러움이 나타나는 것 같고요. 핸즈프리 리모컨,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시인성 좋은 전자식 계기판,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도어 쪽으로도 보시는 것처럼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마사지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웅장한 차체의 차량이기 때문에 보고 계신 것처럼 전동 사이드 발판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열 좌석 또한 굉장히 넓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열 공간도 독립적으로 공조기 버튼이라든지 열선 시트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럭셔리한 시트와 함께 개방감 넓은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전국에 딱 한 대밖에 없는 루프 스킨이 입혀진 내비게이터, 그것도 블랙라벨, 거기다가 long body 모델 한번 살펴봤는데요. 출고 당시 일억 오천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에 걸맞는 성능과 인테리어, 디자인을 가진 육각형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모델 판매 금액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 년식 삼월 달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무사고의 미세 누유, 미세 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완벽한 모델입니다. 출고 이후 육 개월간 보증이 가능한 세이프티 식스까지 가입된 차량이니까 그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모델 판매 금액 정말 궁금하실 것 같은데 오늘 이 차량을요, 오천오백구십만 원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전국에 한 대밖에 없는 오늘의 차량 오너가 되실 수 있으니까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